네, 안녕하세요. 기아타이거즈 최형우입니다. 23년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저희 선수들도 최선을 다했지만 그래도 좀 아쉬운 시즌이긴 하지만 아쉬운 만큼 또 내년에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2024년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기아타이거즈 나성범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 시즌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개막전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24년 시즌을 처음부터 같이 할 수 있게 됐는데 작년 시즌 팬분들께서 많이 아쉬웠겠지만 선수들이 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준비를 잘했기 때문에 작년 시즌보다 당연히 높게 올라가야 되고 한국 시리즈까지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24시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김대유입니다. 23년 시즌 저희 봐주시느라 정말 감사하고 고생 많으셨고요. 다가오는 24년은 좋은 일 가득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도 준비 잘해서 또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시즌 되게 아쉬웠는데 내년 시즌에는 광주에서 가을 야구할 수 있도록 올해 시즌보다 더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올해에는 저희 모두 함께 높은 곳에서 행복한 야구할 수 있도록 선수와 팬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바이.
좀 많이 아쉬웠던 한 해였고 많이 실망스러웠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내년에는 그런 모습이 반복되지 않도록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2024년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추우니까 따뜻하게 감기 조심하시고 잘 보내시고 3월에 개막하는데 그때까지 저희도 열심히 운동해서 몸 만들 테니까 저희 많이 기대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재밌는 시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KIA타이거즈 이의리입니다. 작년 시즌 고생 많았고 올해는 좀 더 높은 곳을 향해서 준비 잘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지난 시즌 많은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올 시즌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시즌 잘 준비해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올 시즌도 야구장에서 뵙겠습니다.